샬롬, 오늘도 주님의 은혜와 평화가 여러분과 함께하기를 축원합니다. 힘겨운 세상을 살지만 오늘도 주님이 함께하시면 행복하고 말씀에 순종함으로 말미암아 주님이 가라 하신 그 길대로 살아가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 아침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해 주신 말씀은 디모데후서 일 장 팔 절에서 십팔 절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그대는 우리 주님에 대하여 증언하는 일이나 주님을 위하여 갇힌 몸이 된 나를 부끄러워하지 말고 하나님의 능력을 힘입어 복음을 위하여 고난을 함께 겪으십시오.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해 주시고 거룩한 부르심으로 불러주셨습니다. 그것은 우리의 행실을 따라 하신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계획과 은혜를 따라 하신 것입니다. 이 은혜는 영원 전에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에게 주신 것인데 이제는 우리 구주 그리스도 예수께서 나타나심으로 환히 드러났습니다. 그리스도께서는 죽음을 패하시고 복음으로 생명과 썩지 않음을 환히 보이셨습니다. 나는 이 복음을 전파하는 선포자와 사도와 교사로 임명을 받았습니다. 그러므로 나는 이런 고난을 당하면서도 부끄러워하지 않습니다. 나는 내가 믿어온 분을 잘 알고 있고 또 내가 맡은 것을 그분이 그날까지 지켜주실 수 있음을 확신합니다. 그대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과 사랑으로 나에게 들은 건전한 말씀을 본보기로 삼고 우리 안에 살고 계시는 성령으로 말미암아 그 맡은 바 선한 것을 지키십시오. 그대도 알다시피 아시아에 있는 사람이 모두 나를 버렸습니다. 그들 가운데는 부겔로와 허모게네가 들어있습니다. 주님께서는 오네시보로의 집에 자비를 베풀어 주시기를 빕니다. 그는 여러 번 나에게 용기를 북돋아 주었고 내가 쇠사슬에 매인 것을 부끄러워하지 않았고 로마에 와서는 더욱 열심으로 나를 찾아 만나 주었습니다. 그날에 주님께서 그에게 자비를 내리시기를 바랍니다. 그대는 그가 에베소에 얼마나 많이 봉사했는가를 잘 알고 있습니다. 아멘. 우리는 지금 바울의 유언서 디모데후서를 같이 살펴보고 있습니다. 바울을 그는 디모데를 생각할 때마다 감사하는 이유가 됐고 기쁨의 대상이 됐습니다. 그 까닭은 그의 순수한 믿음, 그의 눈물 때문이었습니다.
바울은 디모데의 그 순수한 신앙을 잃지 않고 정말 어려운 복음 전하는 일에 끝까지 감당하기를 권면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 계속해서 이렇게 권면해요. 팔 절 말씀에 보면 그러므로 그대는 우리 주님에 대하여 증언하는 일이나 주님을 위하여 갇힌 몸이 된 나를 부끄러워하지 말고 하나님의 능력을 힘입어 복음을 위하여 고난을 함께 겪으십시오. 그랬어요. 바울이 지금 못내 염려스러운 것은 디모데의 유약한 성품에 따라서 복음을 용기 있게 전하지 못하고 부끄러워할까 하는 걱정, 또는 바울이 지금 옥에 갇혔기 때문에 디모데가 실망하고 부끄러워해서 그 사명을 다하지 못할 것을 염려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능력을 힘입어 복음을 위하여 고난을 받아야 한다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일반적으로 감옥에 갇혔다는 것은 자랑스러운 일이 아니지요. 디모데가 그처럼 사랑했고 존경했던 사도 바울, 어떻게 하면 저 선생님의 길을 같이 따라갈 수 있을까 하고 따라가던 차가 있는데 아 그만 감옥에 갇혀버리고 맙니다. 그런 결과를 봤을 때 내가 바울 사도의 길을 같이 가는 게 맞는 것일까? 그 길을 따라 가야 옳은 길일까 하는 생각을 할 수밖에 없고 바울이 간 길을 부끄럽게 생각할 수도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 바울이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복음을 전하는 일이나 내가 감옥에 갇힌 일들을 부끄러워하지 말고, 그래서 사명의 길을 포기하거나 그러지 말고, 사명의 길, 복음을 전하는 길, 이거는 당연히 나와 같은 고난이 따르기 마련이기 때문에 그 길을 계속 하나님의 능력을 힘입고 그 고난을 함께 잘 이겨나가라 하는 권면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주님을 따르는 사람들입니다. 신앙생활하거나 사명의 길을 가다 보면 여러 가지 고난을 받고 어떤 때에는 회의를 느끼고 어떤 때에는 자괴감을 느끼기도 합니다. 내가 괜히 이 길을 왔나? 내가 이 가는 길이 주님이 원하는 길일까? 맞는 길일까? 하고 때로는 마음에 부담이 되기도 하고 흔들리기도 합니다. 여러분, 나 혼자는 감당할 수 없습니다. 주님이 주신 능력을 따라 복음과 함께 고난의 길을 걸어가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때로는 그 길이 너무 힘들어서 주저하기도 하고 주저앉기도 합니다. 주님은 그 길은 좁은 길이라고 말씀해요. 마태복음 칠 장 십삼 절 말씀에 좁은 문으로 들어가라. 멸망으로 이끄는 문은 넓고 그 길이 널찍하여서 그리로 들어가는 사람이 많다. 생명으로 이끄는 문은 너무나도 좁고 그 길이 비좁아서 그것을 찾는 사람이 적다 그랬어요.
뉘라서 그 길을 기쁨으로 가겠습니까? 너무 힘들고 어려운데. 그러나 주님이 주신 능력을 따라 힘겹고 어려워도 슬프고 아파도 그 길을 걸어가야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고난의 길을 가야 한다고 말씀하셨을 때 베드로가 안 된다고 만류하는 장면이 마가복음 팔 장에 나타납니다. 삼십일 절 말씀에 보면, 그리고 예수께서는 인자가 반드시 많은 고난을 받고 장로들과 대제사장들과 율법학자들에게 배척을 받아 죽임을 당하고 나서 사흘 후에 살아나야 한다는 것을 그들에게 가르치기 시작하셨다. 예수께서 드러내놓고 이 말씀을 하시니 베드로가 예수께 바싹 잡아당기고 그에게 항의하였다. 그러나 예수께서는 돌아서서 제자들을 보시며 베드로를 꾸짖어 말씀하셨다. 사탄아, 내 뒤로 물러가라. 너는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지 않고 사람의 일만 생각하는구나. 그리고 예수께서 제자들과 함께 무리를 불러놓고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나를 따라오려고 하는 사람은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라오너라. 누구든지 제 목숨을 구하고자 하는 사람은 잃을 것이요, 누구든지 나와 복음을 위하여 제 목숨을 잃는 사람은 구할 것이다. 그랬어요. 여러분, 주님의 길을 따라간다는 것은 당연히 그건 십자가의 길이며 고난의 길입니다. 오늘 또 주님이 맡겨주신 삶의 길을 가는 여러분, 그것은 복음과 함께 고난의 길을 걸어가는 것입니다. 결코 낙심하거나 포기하거나 두려워하지 마시고, 호산나 영광의 길이 아니고 주님이 가신 그 길, 십자가의 길을 주님이 주신 능력과 함께 그 길을 잘 따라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늘 제가 좋아하는 말씀, No cross, no crown입니다. 고난이 없으면 영광이 없어요. 십자가가 없으면 영광이 없는 겁니다. 빌립보 일 장 이십구 절 말씀에 하나님께서는 여러분에게 그리스도를 위한 특권, 즉 그리스도를 믿는 것뿐만 아니라 또한 그리스도를 위하여 고난받는 특권도 주셨습니다. 여러분, 고난을 특권이라고 말해요. 단순히 믿는 것만이 아니라 주님과 함께 주님을 위하여 고난받는 특권을 우리가 받은 겁니다. 감사한 일이죠. 로마서 팔 장 십칠 절 말씀에 자녀이면 상속자이기도 합니다. 우리가 그리스도와 함께 영광을 받으려고 그와 함께 고난을 받으면 우리는 하나님이 정하신 상속자요, 그리스도와 더불어 공동 상속자입니다. 현재 우리가 겪는 고난은 장차 우리에게 나타날 영광에 견주면 아무것도 아니라고 나는 생각합니다. 그랬어요. 진정 예수님과 함께 공동 상속자라면 여러분, 우리는 주님과 함께 공동이기 때문에 함께 고난을 받는 것이고 그 고난은 앞으로 받을 영광에는 견줄 수 없다는 말씀입니다. 그러기에 구 절 말씀에 보면 오늘 본문의 구 절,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해 주시고 거룩하신 부름, 부르심으로 불러주셨습니다. 그것은 우리의 행실을 따라 하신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계획과 은혜에 따라 하신 것입니다. 이 은혜는 영원 전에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에게 주신 것인데 이제는 우리 구주 그리스도 예수께서 나타나심으로 환히 드러났습니다. 그리스도께서는 죽음을 패하시고 복음으로 생명과 썩지 않음을 환히 보이셨습니다. 나는 이 복음을 전하는 선포자와 사도와 교사로 임명을 받았습니다. 그러므로 나는 이런 고난을 당하면서도 부끄러워하지 않습니다. 나는 내가 믿어온 분을 잘 알고 있고 또 내가 맡은 것을 그분이 그날까지 지켜주실 수 있음을 확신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주님이 우리를 이 복음을 전하는 선포자로 삼으셨습니다. 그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서 우리를 불러주셨고, 그리고 우리가 그 사명을 감당할 수 있도록 끝까지 우리를 지켜주실 것입니다. 아멘, 아멘입니다. 은퇴를 하고서 늘 고백하는 것은 모든 것이 주님의 은혜였으며 모든 것이 주님께서 이 부족한 종을 지켜주셨기에 부족하지만 큰 과오 없이 사명의 한 대목을 감당했으며 또한 지금도 감당케 해 주신 줄로 믿습니다. 오늘 본문 십삼 절 말씀, 그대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과 사랑으로 나에게서 들은 건전한 말씀을 본보기로 삼고 그랬어요. 바울은 자신이 눈물로 그리고 믿음과 사랑으로 전한 이 권면의 말, 이 모든 것들을 본보기로 삼고 이 본을 잘 따라올 것을 요구하고 있어요. 그리고 십사 절, 그리스도 우리 안에 살고 계시는 성령으로 말미암아 그 맡은 바 선한 것을 지키십시오 그랬는데, 개역 개정 성경에 보면 우리 안에 거하시는 성령으로 말미암아 네게 부탁한 아름다운 것을 지키라 그랬어요. 네게 부탁한 것, 네게 맡긴 아름다운 것, 선한 것이 무엇이에요? 바로 그것은 복음과 함께 고난을 받는 것, 그 사명자의 길을 가는 것입니다. 이 말씀은 바울이 디모데에게 한 것이지만 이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입니다. 우리는 주님이 우리에게 부탁하신 이 선한 것, 이 아름다운 것을 지켜야 합니다. 바로 그것은 복음과 함께 복음을 위하여 고난을 받는 것이고 그 고난의 특권을 지키는 것입니다. 복음을 위해서 어떤 고난과 환난과 역경이 있다 할지라도 이 아름다운 것을 끝까지 지켜가는 것입니다.
바라기는 이 방송을 듣는 여러분 모두가 하나님이 내게 부탁하신 것, 이 아름다운 것, 이 선한 것, 복음을 위하여 고난받는 것, 이것을, 이 아름다운 길을, 사명의 길을 끝까지 감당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 길의 과정에는 물론 나를 괴롭히는 사람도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나에게 힘이 되어주는 사람, 위로가 되어주는 사람도 있어요. 오늘 본문의 바울도 그랬어요. 십오 절 말씀에 그대도 알다시피 아시아에 있는 사람이 모두 나를 버렸습니다. 그들 가운데는 부겔로와 허모게네가 들어있습니다. 그랬어요. 여러분, 주님 따라가는 것, 사명자의 길을 간다는 것이 부겔로와 허모게네처럼 나를 힘들게 하고 나를 버리는 사람도 있어요. 어디 바울뿐이겠습니까? 예수님도 십자가를 지실 때 제자들이 주님을 버리고 다 달아났어요. 그러니 사명의 길을 가는데 때로는 사람에게 실망하고 사람 때문에 더욱 낙심하게 됩니다. 하지만 주님도 그러셨는데요. 바울도 그런 사람이 있었는데요. 나 같은 사람이 어찌 모든 사람이 나에게 호의적일 수 있겠습니까? 이렇게 생각하면 많은 위로가 되지요. 주님도 바울도 그런 사람 속에 있었습니다. 그렇게 아프게 하는 사람들 속에서 사명의 길을 걸어간 것입니다. 그러기에 복음과 함께 고난의 길을 가는 것이 아름다운 것이라고, 선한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모두가 이 길을 특권으로 생각하고 이 고난의 길을 걸어가시기를 축복합니다. 또 그런가 하면 내게 위로가 되고 능력이 되고 힘이 되어주는 사람도 있지요. 그래서 십육 절 말씀에 보면 주님께서 오네시보로의 집에 자비를 베풀어 주시기를 빕니다. 그는 여러 번 나에게 용기를 북돋아 주었고 내가 쇠사슬에 매인 것을 부끄러워하지 않고 로마에 와서는 더욱 열심으로 나를 찾아 만나 주었습니다. 그날에 주님께서 그에게 자비를 내리시기를 바랍니다. 그대는 그가 에베소에서 얼마나 많이 봉사했는가를 잘 알고 있습니다. 그랬어요. 오네시보로, 사도 바울이 감옥에 갇혔을 때 결코 두려워하거나 부끄러워하지 아니하고 여러 번 바울에게 용기 있는 말을 해주고 옥에 갇혔으니 여러 번 찾아가서 만나 주었던 사도 바울의 고난에 동참했던 오네시보로였습니다. 여러분, 여러분이 누군가에게 용기를 북돋아 주고 그리고 고난의 길을 가는 사람들에게 힘이 되어주는, 위로가 되어주는 사람이 되어야 하지 않겠습니까? 특별히 성도님들이 계신다면 여러분, 여러분도 그 길을 가지만 참 힘든 길이 목회자의 길입니다. 여러분이 섬기는 교회의 목회자들에게 그 어려운 길을 걸어가기 때문에 여러분, 때로는 위로해 주시고 용기를 북돋아 주시고 그리고 함께 해 주시는, 동역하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저 역시도 마찬가지예요. 목회를 할 때 여러분 왜 힘들게 한 사람이 없었겠습니까? 그러나 때로는 곁에 있어만 주어도 아무 말 없이 그냥 있어만 주어도 힘이요 용기요 위로가 되는 분들이 있어요. 저 역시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런 분들에게 주님의 은총과 자비가 함께 하시기를 기도합니다. 오늘 이 유튜브에 이렇게 동참해 주시고 함께하는 분들도 제게는 얼마나 큰 힘이 되고 용기가 되고 위로가 되는 일인지 모릅니다. 이 방송을 듣는 모든 분들에게도 하나님의 은혜와 자비가 충만하시기를 기도합니다. 말씀을 마칩니다. 주님이 우리에게 맡겨주신 아름다운 길, 그 귀한 길을 걸어가시기를 축복합니다. 복음과 함께 고난을 받는 그 선한 길, 그 십자가의 길, 그 길을 끝까지 걸어가시기를 축복합니다. 나를 힘들게 하는 사람이 있고 또 위로가 되게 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위로가 되든 힘들게 하는 사람이 되든 모든 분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위로와 은총이 함께하기를 기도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장차 내가 받을 영광의 면류관을 바라보면서 오늘 또 뚜벅뚜벅 내게 맡겨진 그 사명의 길을 묵묵히 걸어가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런 의미에서 제가 참 좋아하는 윤동주의 서시를 읽으면서 말씀을 마칩니다. 죽는 날까지 하늘을 우러러 한 점 부끄러움이 없기를 잎새이는 바람에도 나는 괴로워했다. 별을 노래하는 마음으로 모든 죽어가는 것을 사랑해야지. 그리고 나에게 주어진 길을 걸어가야겠다. 오늘 밤에도 별이 바람에 스치운다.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 주님, 바울을 통해 디모데에게 주신 말씀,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인 줄로 믿습니다. 주님 우리에게 부탁하신 그 길, 그 선하고 아름다운 길, 복음을 위하여 고난을 특권으로 알고 그 길을 걸어가는 것, 저희들 그 길을 걸어가게 하여 주옵소서. 성령의 능력으로, 주님이 주신 능력으로 그 사명 감당하게 하여 주옵소서. 그 길을 따라가다 보면 내게는 힘들게 하고 상처를 주는 이도 있고 내게 위로와 용기가 되는 분들도 있는데 모든 분들에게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이 함께하여 주옵소서. 우리 모두가 누군가에게, 사명자들에게, 목회자들에게 용기를 북돋아 주고 위로해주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여러분, 주님이 꼭 지켜가야 할 것, 아름다운 길, 그것은 주님의 복음을 위한 고난의 길이고 특권입니다. 여러분, 그것이 특권으로 알고 그 길을 걸어가시기를 축복합니다. 주님 함께 해주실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 주변에는 힘들게 하는 사람도 있지만은, 그러나 내게 늘 곁에 있어서 아무 말이 없지만 위로가 되고 그리고 용기를 북돋아주는 일이 있지 않습니까? 그분들을 바라보고 주님을 바라보면서 오늘 또 묵묵히 서시에 있는 것처럼 오늘 또 그 길을 묵묵히 걸어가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 또 행복한 하루가 되고 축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